직류에서 양호한 정류를 얻는 조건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이건 평균 리액턴스 전압을 작게 해야 됩니다. 이 공식에서 보면은 자, EL이 평균 리액턴스 전압인데 이게 L에 TC분의 2배의 IC 볼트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평균 리액턴스 전압, 평균 리액턴스 전압입니다. 이거를 작게 해야 돼요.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거다. L 이거 리액턴스, 인덕턴스죠. 인덕턴스를 작게 해야 돼요. 인덕턴스. TC를 작게, 크게 해야죠. 이거는 크게 해야지. 크게 해야지 작아지니까. 이게 뭐냐? 정류주기. 이거는 크게 한다. 이 세 개 나왔죠? 네 개. 브러쉬 접촉 저항, 접촉 저항을 크게 해야 됩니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자, 1번 전기자 코일의 인덕턴스를 작게 한다. 이거 인덕턴스죠. 인덕턴스. 이거를 작게 한다. 맞죠? 1번이 답이 되겠네요. 어쨌든 맞으니까. 자, 2번을 보니까 평균 리액턴스 전압. 평균 리액턴스 전압이 뭐예요? 요거잖아요. 요거. 전압을 뒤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크게 한다? 작게 한다. 그래. 작게 한다. 그 다음에 3번 브러쉬 접촉 저항을 작게 한다? 아니고 크게. 정류주기를 짧게 길게 해야죠. 정류주기 이게 TC니까 TC는 커져야지 전체적인 값이 작아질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결해 봤습니다.